공방장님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태원에서 목공방 운영하는 김수현입니다.
네, 공방 위치 한 번만 소개시켜 주세요.
위치는 이태원 역이랑 그 용산구청 사이에 있고요. 그 주변에는 식당이랑 뭐 술집 이렇게 있는 좀 메인 쪽에 있습니다.
저희 WORKSHOP 투어에 일 회차에 출연하셨었잖아요.
네.
혹시 그러면은 왜 다 이번에도 새로 신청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시나요?
아, 그때랑 공방이 좀 많이 변하기도 했고 추가된 것들도 많고 또 그때 촬영 재밌게 해가지고, 예, 그래서 다 또 신청했습니다.
아, 근데 그럼 바뀌신 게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럼 어떤 부분이 바뀌셨는지?
일단 제가 기존에는 그 원래 공방이 두 개였는데 두 개였던 이유가 위치가 이태원이다 보니까 일 층 임대료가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그거를 다 감당하기에는 좀 힘들어서 작은 자리로 찾아서 제가 두 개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기존에 있던 자리에 자리가 더 넓게 나와서 아예 글로 다 옮기게 된 거거든요.
아, 그럼 원래 두 군데를 사용하시다가 이제 지금 사용하시는 곳으로 이제
네, 하나로 합친 거죠. 네.
혹시 그러면은 바뀐 게 좀 있으실 텐데 혹시 그러면 이제 공방 돌아다니시면서 혹시 바뀌신 거 한 번씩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네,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공방 뒷문인데 지하다 보니까 정문이랑 뒷문이 비상구가 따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 뒤로는 사실 합판이나 그런 원장들이 있고, 여기는 원목들, 짜투리들, 짜투리들 모아놓은 데고, 저기는 뭐 도료들, 네, 칠을 저기 쪽에 모아놨는데 좀 지저분해서 보여드리기가 좀 그런데요. 이쪽부터 설명드리자면 여기에는 그 숫돌이랑 연마하는 쪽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계속 쓰던 건데 토맥, 토맥으로 습식 연마기로 해서 여기서 연마도 하고, 여기 안에다가 또 이렇게 숫돌들을 따로 챙겨놔가지고 보관해서 연마할 때마다 꺼내서 쓰고 있습니다. 제가 선반, 목선반 돌릴 때 쓰는 건식 연마기, 네, 그라인더가 있고요. 이거랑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가시면, 네, 여기 건식 그라인더 옆으로 해서 수전이 있고, 그리고 이쪽은 제가 수공구들을 모아놓은 데인데 기존부터 계속 모아뒀던 거라 어떻게 보여드리자면 대패들, 전 서양 대패라든지 끌도 서양 쪽으로 해서 많이 써요. 그래서 뭐 베리타스, 리닐슨 그런 끌들이 있고, 측정 공구들 보시면은 뭐 다양하게 있는데, 그리고 이쪽 제 카빙이나 조각 같은 거 할 때 쓰는 조각도들도 그전 촬영했을 때도 있었는데 그대로 또 있고요. 여기는 작은 선반이 있어요. 요거는 처음 연습할 때 썼던 작은 선반이고 지금도 계속 쓰고 있기도 하고요. 여기는 portable 기계들인데 다 뭐 원형톱부터 해서 샌더, 뭐 도미노, 뭐 그런 것들을 계속 쓰고 있어요. 뭐 타카 같은 경우도 있고, 뭐 여기 톱이나 망치들, 뭐 롱 노즈, 뭐 스패너들 그런 것들을 여기에 그냥 걸어놨고, 여기 서랍장에는 당연히 철물이나 이것저것들 다 들어있고요. 이쪽은 또 이제 기계들 모아놨는데, 여기는 각끌기, 그리고 뭐 드릴프레스, 샌딩 페이퍼랑 전동드릴, 여기 각도 절단기, 그리고 저기도 각도 절단기가 있고, 여기는 드럼 샌더, 그리고 이쪽 여기는 <laughs> 빼고 여기 클램프를 모아놨고요. 클램프랑 뭐 레일을 모아놨고, 여기 밴, 저희는 band saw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큰 거랑 저희 곡선용 작은 거 이렇게 두 가지 쓰고 있고, 라우터 테이블, 그리고 바로 앞에 테이블쏘, 집진기, 그리고 수압 자동 대패 복합기를 쓰고 있어요. 정문이에요. 들어, 바로 대로변에서 들어올 수 있는 문이고, 여긴 뭐 컴퓨터로 뭐 작업 같은 거 할 때 쓸 수 있는 테이블, 그리고 여기는 좀 큰 선반이 있어요. 선반 작업 큰 거는 거의 다 대부분 여기서 하고, 작은 거는 아까 봤던 그 작은 선반에서 하고요. 자, 요거를 액세서리를 최근에 샀거든요. 근데 진짜 주문할 수 있는 건 다 주문했어요. 여기 뒤에 보시면 박스 다 있잖아요.
아, 네.
그래가지고 앞으로 저는 사실 작년부터 선반을 시작했는데, 예, 올해는 진짜 선반만 돌릴 것 같아요. 여기에 빠져가지고.
아,
원래 선반 돌릴 때 조명을 하나 다는데 안쪽이 깊은 거 팔 때 안쪽이 잘 안 보여요. 조명은 위에서 때리기 때문에 어두워지면 음영이 져가지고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지고 쏴주면은 안쪽 깊게 들어가는 걸 수, 볼 수가 있어요. 왜 제가 올해 선반만 돌리려고 하냐면, 처음 시작했던 것도 나무 그릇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데 다 어디서 구하려고 하면은 뭐 인도네시아산, 뭐 아카시아, 뭐 중국산, 뭐 이런 좀 조료도 그렇게 좋은 거 쓴 거 같지도 않은, 되게 저렴해요. 그런 거 찾아보면은 집에 있는 거 보면 와이프가 그걸 쓰거든요. 너무 좀 막 난 그래도 나무 만지는데 좀 깎아서 주고 싶다 이 생각에 시작한 게 여기까지 왔어요. <laughs> 재밌어요. 근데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많이, 네, 돌려봐야죠. 가구만 계속 했지만 이제는 이런 돌리는 거 좀 직각에서 좀 벗어난다는 게 재밌어요. 다양한 것도 할 수 있고, 왜 진작 안 했을까 이런 생각까지도 들어요. <laughs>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리고 진짜 장점은 요 기계 하나만 있으면 돼요. 딴 게 필요가 없어요, 거의. 당연히 있으면 좋겠지만 공간에 있어서 가구 만들 때는 진짜 많이 쓰거든요, 공간을. 자, 여기서 자르고 저기서 갖다 붙이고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이건 지금 여기, 여기 안에서 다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칼만 놓고선 그냥 여기서 돌려버리면은 여기서 다 끝나요. 내 이 자리에서. 별로 움직이지도 않아요, 몸도. 그냥 여기 요 안에서만 다 끝나고, 대신에 단점이라고 하면은 그 먼지가 되게 많이 나요. 그 톱밥이 진짜 많이 나요. 그래서 여기 밑에 제가 장판을 깔아놨는데,
아, 그 이유 때문에
네, 장판 깔면은 요거 쓸기가 너무 좋아요. 집진기로 빠는 것도 한계가 있어가지고 그냥 쓸어서 뭉탱이로 갖다 버려야지 이게 너무 양이 많더라고요.
자체 제작해서 하시는 상품 같은 게 있으신가요, 혹시?
네, 저희는 뭐 일, 이 년씩 몇 년씩 계속 똑같은 걸 꾸준히 파는 건 아니고요. 그 한번 뭐 생각날 때 마음에 든다 했을 때 만들어서 한번 쭉 팔고 이렇게 정리하는 식인데, 그게 지금 뭐 다양하긴 해가지고 <laughs> 예, 뭐 주력으로 민다, 미는 상품 이런 건 없네요. 아무래도.
혹시 공방에 그럼 수업도 하실 텐데 혹시 그러면은 커리큘럼 같은 거는 따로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수업을 진행하시는지 아니면 이제 그 커리큘럼을 듣는 회원분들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는지 궁금해요.
네. 아, 사실 두 번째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고, 그 저는 그렇게 여러 명 단체로 막 수업하고 학원처럼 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학원 하시는 분들은 뭐 여러분 이렇게 한 번에 운영하시니까 이 여기 공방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 명, 두 명, 세 명 정도까지는 여유롭게 쓸 수 있는데 여러 명 이렇게 모셔서 제가 수업하기에는 비좁은 공간이기도 하고, 저는 그렇게 학원 이렇게 많이 알려드릴 만큼 자신은 없기 때문에 한 분씩만 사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집중해가지고. 수업 같은 경우엔 하루에 제가 남는 시간에 한 분씩만 이렇게 받아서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는데 일 대일로 알려드리고, 수업 자체는 기초부터 그냥 그냥 알려드리는데 거의 그 목공이 아시겠지만 일, 이 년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네. 근데도 제일 중요한 건 기초거든요. 기초 가지고선 이것저것 시도도 해보고 공부도 하고 하면서 늘려나가는 식이거든요. 그래서 다, 뭐 유튜브 보시면은 뭐 다양한 외국 유튜버들은 다양한 시도들도 하고 그런 거 보면서 계속 배우는 게 있기 때문에 제 수업 목표는 기초예요. 그래서 기초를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그분이 작업하는 거에 따라서 다 응용이거든요. 기초는 그대로 있고 목공은. 그래서 그런 식으로 설명드리고선 네, 탄탄하게 알려드리는, 예, 그게 목표예요, 저는.
이제 앞으로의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이제 목표가 있으신지,
아, 앞으로의 목표는 제가 여기 옮기면서 동생이랑 같이 작업을 하게 됐거든요. 친동생이랑. 그래서 둘이 같이 브랜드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 네, 그래서 그 이쁜, 저희는 대형 가구 주문 제작에서 이제 좀 벗어나서 저희만의 디자인을 해가지고 좀 보여드리고 싶은 그게 있죠.
이제 그 브랜드를 만들어서 이제 좀 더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게
예, 그 나무 가구라든지 그런 소품 같은 게 되게 매력이 있는데 그걸 더 알리고 싶죠. 예, 누구나 좋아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매력을 최대한 보여드리고선 이런 매력도 있다, 저런 매력도 있다, 이런 거를 보여드리고 싶죠. 많은 분들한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태까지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